와, 이날 땡볕에 노동했더니 인간 떡찜이 되더라고. 요때가 바로 해물떡찜 먹는 타이밍이지 개꿀. 이거 오징어 아니고 사람 말리는 것처럼 보이제? 가보니 손님들 죄다 닭발 먹고 있더라고. 내 또 남들 하는 거 안 하는 외로운 쓰라손이 아이가 해물떡찜 시켰다. 콩나물국 여백임이 여전히 살아있네. 해물떡찜에 납작만두 시키는데 얼핏 보면 그냥 떡볶이에 홍합 넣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. 근데 자세히 보면 내 눈엔 그냥 떡볶이 냄비에 담아놓은 것 같대. 여튼 해물떡찜답게 떡도 있고 오뎅도 들어가고 새우나 오징어도 들어가 있더라고. 이라면 두 눈 가리고 봐도 해물떡찜 맞다 아이가. 나는 항상 찌개 먹을 때 국물부터 맛본다 아이가. 이유도 없다. 그냥 프롤레타리 르네상스처럼 보이더라. 아 그래, 맛은 불맛 스쳐 지나간 얼큰하고 진한 떡볶이 국물 같대. 떡은 밀떡인 것 같은데 양념이 진해서 사실 무슨 떡인지 별로 신경 안 쓰게 된다. 아이고 내 전생에 나라라도 구했는갑다. 호사시럽게 떡 오뎅 한 숟가락에 퍼먹었다 이가. 와 근데 계속 먹다 보니 사금사금 매움이 올라와서 슬슬 고통스럽대. 내 불닭도 얼굴 안 찌그리고 먹어서 맵장부라 생각했는데 아니었는갑다. 납작만두는 진짜 가운데 텅텅 비어져 있대. 국물에 폭 담가 넣으면 꿀맛이겠다 싶더라고. 아낌없이 팍팍 찍어 먹다 이가. 주먹밥이나 면사리가 더 낫겠더라. 신전 떡볶이 정도까지도 내 잘 먹거든. 이거 좀만 덜 매웠으면 진짜 맛있겠더라고. 그래서 콩나물 국물 냄비에 확 부어버리고 콩나물은 그놈의 아스파라긴산 때문에 바로 입속으로 직행시켰다 이가. 이렇게 살살 끓이니까 진짜 영락없는 국물 떡볶이가 돼비더라고. 고든 램지 빙의한 내 요리 솜씨에 감탄마저 나오더라. 이야, 국물이 뜨거워져서 그런가 수박같이 더 매워졌다. 결국 내 숨카논 시크릿 웨폰을 꺼낼 수밖에 없었지. 바로 팥빙수 엠퍼러킹 아이가. 일단 떡볶이 한 숟가락하고 매운맛 느끼기도 전에 이 초안에 해야 된다. 바로 팥빙수 한 숟가락 넣으면 매운맛 완전 박멸인기라. 떡볶이에 빙수를 같이 먹는 건 이왕이면 혁명이라 불러줘야 되겠지. 물론 나는 빙수만 먹는 게 더 맛있긴 했다. 그래서 다음에 또 먹냐고? 그건 말씀이 너무 지나치시네요.